경기 시작했습니다.
말해주죠.
지금 5시 검은색 박민수 선수, 7시 초록색 이승현 선수.
그쵸. 그쵸. 그냥 spawning pool 나오자마자 바로 저글링 두 마리 찍어주는 모습.
와. 네. 그냥 시작하자마자 저글링 찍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친구가 굉장히 애용하는 이제 빌드죠.
지금 barracks에서 이제불이 들어갔거든요. 지금 뛰면은 1marine이고 벙커도 안 지어져 있어요. 이거 그러면 SC예요.
저글링 근데 이거 어디 가죠? 아, SCV 죽일러.
봤죠?
아이고, SCV 확인을 못했어요.
봤어. 이거 지금 봤어요. 이거 이승현 선수 거기로 뛰면 안 돼요?
근데 저글링이 이상한 데 가죠?
왜 11시로 뛰죠? 이거 지금 overlord까지 컨을 했는데.
예, overlord 지금 확인을 못했어요, 지금 이 선수. 이거 약간 테란한테 기회를 준 거죠, 이거?
보네요 지금. 이러면 근데 이래도 민 선수가 계속 SCV를 놀고 있어요. 지금 3개가 놀고 있거든요 또.
그렇죠.
그리고 가스는 지어놓고 안 캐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 친구가 이렇게 미네랄에서 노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스타크래프트 2에서는 그냥 미네랄만 찍어놔도, 그냥 랠리 포인트 찍어놔도 그냥 알아서 자원 캐기 때문에.
네네. 아, 이거 저글링 수가 너무 적어요. 이거.
이거 마린이 놀아요, 마린이 놀아요.
적은 편은, 네, 적은 편은 아닌데 지금 테란이 마린을 너무 많이 뽑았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건 무조건 막았어요.
근데 이러면은 저그도 좀 좋아요. 이런 상황이면 저그가 이득인 게 마린을 지금 몇 개나 뽑았냐? 6개나 뽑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이 선수가 저번에
이러면은 앞마당이 늦어져요. 좀 그렇고 앞마당도 그냥 다 놀고 있어요. 이 선수 뭐 보고 있나요 대체? 엠베용기도 있어요.
그러게요. 아, 이거 드론이 SCV가 지금 너무 많이 놀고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어?
왜냐면 어?
아, 이거 시야 분산. 이거 팩토리를 좀, 팩토리, 아, 딱 빠졌을 때 들어가나요? 아, 들어가네요. 들어가네요. 뮤탈에 딱 보였을 때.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좀 별로 안 좋죠. 이거 탱크를 끊어줘야 되거든요.
그쵸. 이거 탱크를 녹여야 돼요. 아, 탱크.
아, 너무 늦게 발견했어요. 이러면 울트라가 다 잘리기 때문에. 어? 아니, 근데 너무 적어요, 골리앗 수가.
아,
아, 이러면은 무난하게 GG 나올 것 같은데요.
그쵸. 이거 팩토리가 너무 늦게 들어가가지고.
아, starport가 빛을 발하지도 못하고. 이거 아드레날린이 됐어요.
아, 이거 끝이 나나요?
우선. 럴커도 나왔고.
그쵸. 아, 끝이 나네요.
아, GG. GG 나왔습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자, 두 번째 세트.
자, 예.
아, 대각선이죠?
아, 어?
5시에 초록색 저그 이승현 선수.
잠깐만요. 이거 지금 이 테란 선수 SCV가 초반에 엄청나게 오리버리를 깠어요.
어? 잠시만요.
네네네. 왜죠?
이승현 선수 드론을 안 뽑고 있어요.
아, 설마
어? 설마.
사드론인가요, 이거?
아, 끝난 것 같은데요. 이러면 SCV 나와야 돼요.
아, 그쵸.
나와야 돼요. 이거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SCV 다 나와야죠.
다 나와야 돼요.
총출동 해야 됩니다.
다 나와야 돼요.
지금 강물 캘 때, 와, 이승현 선수, 이 선수.
민수 선수. 와, 끝났어요. 이러면 barrack 뒤집어 쌓이죠. 마린 잡히죠. 이거 다 나와야 돼요.
와,
이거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심지어 이제 저글링이 이제 별명 건물 철거면.
아.
아, 바로 GG 나오는 모습. 아, 이렇게 끝나나요, 허무하게.
이렇게 1세트 박민수 선수와 이승현 선수의 경기는 2대 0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와, 와, 사드론 전략이 먹히고 맙니다, 결국에.
자, 11시에 이제 테란 선수,
자, 11시에 살구 테란, 그리고 7시에 프로토스, 회색 프로토스죠.
7시에 이제 회색 프로토스.
자, SCV가 나가죠, 두 개가?
뭐죠 이거?
이거는 BBS 한다는 뜻이에요.
그거죠. 그거밖에 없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선수는 테란이라는 인간이라는 피를 가지고 있음에도 저그의 그 공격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굉장히 공격적인 빌드를 가고 있죠.
아, 그쵸. 맞습니다. 하지만 이게 또 BBS가 이게 약한 그게 아니에요.
이러면은 네네.
이제 먹히면은 굉장히 강력한 방.
그쵸.
오히려 게임을 끝내버릴 수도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 이거 잘해야죠.
그쵸, 그쵸. 근데
이거 테란 선수가 굉장히,
이거 마린이 먼저 가면 안 돼요?
아, 잘리면, 아, 그 이제 유닛을 좀 더 뽑아줄 거예요.
SCV가 먼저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 잡혔죠. 그쵸. 이러면은 그냥 templar. 이거 templar 뛰면 그냥 끝 것 같은데요. 이거 벙커 지을 때가 아니에요.
그쵸, 거의 끝날 수도 있거든요.
벙커 지을 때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그쵸, 아직 몰라요. 이 선수가 지금 아둔을 지었다는 사실을 아직 이 김도운 선수는 아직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여기서 김성준 선수가 Dark Templar 뽑았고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Dark Templar 나왔어요.
이거 그냥 배째고 상대 본진 들어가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쵸. 아니면 그냥 여기 다 정리해주고.
그쵸. 아, 이러면
이러면은 많이 안 좋죠.
그냥 들어가면 다 죽이는 거죠?
이거
아, 근데 이거는 이미 너무 커요.
그래도 크더라도 이게 재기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든 이게 SCV랑 probe 수가 좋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욕 아닌가요?
이거 욕하시면 안 되는데.
아, 이건 큰일 났죠. 이거는 끝났습니다.
근데 욕이 안 나올 수, 이거 나올, 노지지.
아, 나가버렸어요. 노지지.
할 수 있어요. 자, 1시에.
자, 1시에 프로토스 김성준 선수.
그리고 7시, 아니, 5시에 테란.
이제 5시에 이제 김도운 테란 선수 많이 보였어요. 왜냐면 3년.
가고 있죠, 가고 있죠, 가고 있죠.
갑니다, 갑니다.
지금 가도 안 늦었어요. 제발 가세요. 지금 interceptor 하나씩 모였잖아요.
그쵸, 지금 갑니다, 갑니다.
이거 제발 이번에는 시즈 모드 잘해봅시다. 이거 딱 진출하자마자 팩토리 불이 꺼졌어요.
그쵸, 이번에는 잘 해야 돼요.
이거 지금 공장 지금 문 닫고 셔터 닫고 이 게임 안에 끝나겠다는 뜻이죠.
그쵸. 그냥 해보겠다.
제발.
그냥 해보자.
지금 팩토리 불 끝났으면 이번에 끝내봅시다. 제발. 이 셔터 내렸어요.
그죠, 끝내야죠.
셔터 내렸어. 셔터 내렸어.
아니야, 지금, 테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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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란.
자. 탱크, 탱크, 탱크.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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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EMP 왜 멈춰있어요? EMP, EMP, EMP.
탱크, 탱크, 탱크. 아, 탱크 터졌어요.
잡히면 안 돼요. 근데 탱크 한 개 정도 잡혀도 되거든요. 자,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공업이 된 상태예요, 지금. 자, 들어가죠. 들어가죠. 이 컨트롤 계속 해줘야 되고.
그쵸, 아, 근데, 그냥 여기서 주차를 해버리면 안 되죠?
자, 본진 팩토리. 본진 팩토리 들어가. 캐리어 이미 이게 너무 interceptor가 7개예요.
들어오나요? 김도운 선수 시즈 모드를 안 박아요. 시즈 모드를 안 박아요.
시즈 모드 박아줘야 되죠. 자, 잘 들어갔어요, EMP. 이거 좀 컨트롤 좀 해줘야 돼, 김도운 선수.
아, 망해. 이거는 망한 그림인데.
김도운 선수, 컨트롤 좀 해줘요.
아, 스톰 너무 잘 들어가요. 아, 이거는 거의 끝났어요. 제가 보기에도.
제가 테맘은 아닌데 사이오닉 스톰 이거 개사기 아니냐?
와, 깨졌어요. 이거 솔직히 02업, 03업에 방 2업이라서 이 힘싸움이 성립이 안 되거든요. 근데 psionic storm 보십시오. 진짜 내가 테맘은 아닌데, 테맘은 아닌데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와, 캐리어 수 보세요. 골리앗이 뒷걸음질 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이대로 0대2로 끝나게 되나요?
하하, 이거는 끝이 나겠네요.
네. 아, 어떻게 장기전을 갔는데 김도운 선수.
너무 많아요, 캐리어 수는 진짜.
사실 끝났거든요. 근데 이 아쉬움, 이 중간에 command center 나라를 잃은 대한민국 같네요.
그렇죠, 끝났죠, 이건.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근데 들켰어요.
봤어요. 들켰어요. 들켰어요. 아. <laughs> GG.
GG.
아이고, 몇 분 했죠?
진짜 눈물 없이는 못 보는 장면이에요.
이 게임만 33분.
<laughs> 와.
미네랄 수 스코어 2배. 아이고.
너무 아쉬워.
자, 시작됐습니다.
자,
5시에 지금 찰색 테란, 7시에 갈색 1강.
5시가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7시에 각셀 저그 이제
왜냐면은 이 선수는 저글링이 눌렸고 barrack이 너무 늦게 지어지고, 이거 잡히나요?
SCV 견제를 해주는 모습?
잡히나요?
잡히면 클리어하죠?
잡히나요? 안 돼요, 잡히면. 이러면 barrack이 너무 늦어져요. 오, 와, 진짜 테란 괴물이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습니다, 진짜.
그럼 빼주는 모습.
저글링 6마리 출발했어요. 저글링 6마리 출발했어요.
와,
이러면은 게임 갔습니다, 이러면.
끝난 것 같은데요? 이거는 지금 임요환을 안 쳐놔도 못 이겨요.
그쵸. 너무 잘해요, 이 선수.
아, 임요환이 이거 내가 어떻게 이겨? 라고 말하고 할 정도로 처참하죠.
그쵸. 약간 저 물음표에 모든 게 담겨있어요. 와.
3배 차이 나면서 GG.
뭐죠? 3분 게임이었나요?
빨랐어요. 지금 제가 주방에 있는 짜장 대화도 이거보단 느릴 것 같은데.
와, 최단 기록이었습니다. 와, 평균 APM 150. 이 선수 진짜 괴물이거든요. 이 선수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이거는 1등 후보예요, 제가 보기엔.